보기만 해도 아찔한 고층 건물들이 화려함을 뽐내고 있는 곳 해운대.
쓰는 철길은 따로 있어요.
도심을 가로지르는 기찻길을 건너자 새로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쓰는 철길은 또 따로 있습니다.
수영만으로 흐르는 춘천천, 그 오른편에 자리 잡은 마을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 우동. 삶의 향기가 묻어나는 여기가 바로 해운대구 우동입니다.
하, 야, 여기는 바로 스펀지가 보이는 뒷골목으로 들어왔더니 저기는 대단히 모던하고 저기도 아파트가 새로운 아파트가 무지무지 서고 있는데 여기는 몇십 년 전에 시간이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 아하, 참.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날, 저기 해도 안 나오는데, 해도, 오늘 해도 안 나오는데 나와서 따뜻하게 찍어요.
예. 예. 해 안 나와도요, 좋아요.
예. 우리 이, 예.
우리 구경도 시키고 또 손님들 하는 것도 보고.
구경도 하시고, 예.
예, 예.
사람들 지나가는 거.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사람 구경이 최고 재밌지, 예.
네.
예. 예. 어머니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철길 옆으로 시장이, 그냥 시장인 것 같습니다. 철길 옆에 있는 시장. 이 집은 떡집인데, 상떡, 태백떡, 답례품. 근데 이름이 떡갈나무네, <laughs> 떡갈나무. 아, 먹음직스럽습니다. 떡이. 호박떡이야, 호박떡. 아, 군침 도네, 이거. <laughs> 예. 아, 이건 진짜 시장입니다. 오, 돌아보니까 엄청 기네, 시장이.
천구백칠십 년대 철로 옆으로 보따리 장수들이 모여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겨난 우일시장. 소박한 멋이 있는 이곳도 동해남부선이 이전되면 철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찻길을 경계로 서로 다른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철길 옆 골목 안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하, 깨봉인가 보다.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이야, 깨를. 하, 예.
이거 요새는 이게 옛날 재래식이고 요새는 이제 전기로 하는 거 있어요.
예. 예.
자동으로 딱 스위치해갖고 저거 맞춰놓으면 되는 거예요.
지가 알아서 다 합니까?
예, 예.
예.
근데 요거는 옛날 재래식이래요. 그래, 이 재래식으로 하니까 기름은 맛있어요.
아.
이래 놓으면.
아, 그래요? 아, 오히려 이게 기름이 맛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 젖어도 다 되는데 골고루 깨를 볶아줘야 고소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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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젖어주는 거예요.
어, 어르신 젓는 거네, 이제.
예, 예.
고루고루 뽑기라고 젓는 거다, 그지?
예, 예.
<laughs> 뭐다에. 어르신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laughs> 아, 같은 방향으로.
아, 보시면 바로 이렇게.
예, 예. 아, 색깔이 아주 좋아졌어요. 어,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지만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다는 어르신. 드디어 조그만 구멍 사이로 참기름이 고소한 향을 풍기며 졸졸 흘러나옵니다.
한두, 한 개를 넘었으니까 그냥, 어, 저기도 기름이 흐르고. <laughs> 이야. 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이야, 이거 너무 음식에. 아, 죄송합니다.
예, 진짜 이거요, 진짜 맛있습니다. 밥 이거 그냥 바로 비벼 먹어도 되고 고소하지요.
야, 맛이 살아있네. 아, 맛이, 맛이 살아있다는 말을 이해가 되네요. 아, 이쪽 골목은 기와를 쓴 집들이 많네요. 꽃이 피려고 이제 꽃몽오리가 막 한참 맺혔네요. 하, 이것도 나지막한 다음에 여기는 스레트고 저기는 기와고. 아, 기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끼가 길들여 끼었네요.
조선시대에는 해운대를 찾는 이들에게 문지방 역할을 하기도 했던 우동. 이곳에는 오랜 세월을 견뎌온 한옥들이 고집스럽게 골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이렇게 다르게 흐를 수가 있네. 공간이 다르면 시간대도 다른 시간대가 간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야, 또 이 우물 구경 좀 해도 됩니까? 우물 구경 좀 해도 됩니까? 와, 이거, 이거. 왜 우물 닫아놨습니까? 이제, 아니, 완전히 그냥 안 쓴 지 몇 년 됐습니까, 이거?
몇십 년 됐을 겁니다.
이야, 이게 이렇게 다 까지도록 세월이, 어? 어, 어머니 쑥 아닙니까, 이거?
쑥, 돈내, 하나.
와, 이건 비파 같은데, 비파나무.
그 일본 놈 나무라고 그거 있어요.
어, 어. 비파나무들, 비파는 따뜻한 동네.
나무 이거는 참 좋아요.
그지야?
예.
열매 안 맺습니까?
열매가 노랗게 짜다리 이래가지고 뜯는다 아닙니까?
어. 아따, 오늘 혼자 사시는 것 같다.
그 할매도 혼자 계시고 나도 혼자 있고, 예, 아랫바도 혼자 있고 이러니까 할머니 옆에 계시다 나가고, 예, 가입시다.
두 분이서. 예. 건강하십시오. 예. 아유, 오늘 구경 고맙습니다.
예, 예, 가입시다.
예.
한때는 어린아이의 웃음소리로 가득했을 마당을 지금은 할머니 혼자서 가꾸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시원시원해서 좋습니다. 예. 아따, 골목이 그냥 고요하네. 아, 나 길 하나 건네. 그렇게 시끌벅적하고 큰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떻게 길 하나 사이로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을까? 이게 누가 이렇게 거울을 달아놨을까? 어, 의관을 정지, 의관을 정지하고.
하, 장독대가, 장독대, 세면대. 옛날에는 이런 데서 다 세수하고 했는데, 음, 여름에는 여기서 목욕도 하고.
방 한 칸에 부엌 한 칸. 소박한 살림살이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이곳에는 서민들의 삶이 묻어납니다.
하, 여기는 옛날에, 옛날부터 있던 다세대 주택의 마치 원형지를 보는 것 같습니다. 집도 제가 이 안에 살고 있고 담은 하나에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건 옥상으로 올라가는 아마 이 빨래터. 아, 저기 빨래터 있네요. 빨래터, 어, 저기 기와집에. 허, 에이. 아, 이거 화장실이야. 이거를 내리고 이것도 내리고 화장실을 사용하고. 아, 이 골목은 좁기도 좁거니와 이 집은 한옥, 골조 나무, 벽은 흙벽. 아, 흙벽이에요. 색깔에도 그렇고. 아, 전형적인 한옥이네. 에이. 아, 이거 달아있는 것도 있고.
견고하게 지붕을 받치고 있는 서까래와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흙벽. 오랜 시간 이곳을 지킨 한옥은 아직도 옛 모습 그대로입니다.
어? 집 안에서 도란도란 도란도란 얘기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사람도 사시고. 오, 야, 안에서 보던 풍경과 바깥에 보는 풍경이 완전히 다르네. 어? 기와잖아, 한옥에. 그죠? 아, 오래된 기와가, 어? 진흙 발라가지고 다 이렇게 제자리를 다 지키고 있네, 오랜 세월 동안. 네? 하,
한옥으로 둘러싸인 골목을 벗어나자 텃밭이 나옵니다. 싱싱한 텃밭이 아기자기한 풍경을 만듭니다.
하하, 이게 재밌다. 남의 농작물에 절대 손대지 마시오. 오, 좀 이렇게 평화로운 광경과는 다른 고발 조치합니다. 좀 아주 평화로운 광경에 저런 살벌한 문구가 있다니.
작은 것 하나도 이웃과 함께 나누던 넉넉한 인심은 온데간데 없고 야멸찬 문구만이 남아있습니다. 저수지로 이어진 물길이 있어 붙여진 이름 모단길. 그래서일까요? 텃밭에서 이어진 골목길에 재미난 징검다리가 나타납니다.
새로운 세계로의 통로가 돼줄 것 같은 이곳엔 원래 도랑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골목은 마치 숲속 골목 같습니다. 좌우로 숲이 가득한데 오른쪽은 벽이고 왼쪽은 숲이고, 옛날에는 도랑이었던가 봐요. 길이 지금 길이지만, 아, 드디어 왔다.
징검다리 길 끝에서 만난 아파트. 이곳은 독특하게도 들어가는 입구가 골목으로 연결돼 있네요. 좁은 통로를 지나자 건물에 둘러싸인 마당이 나옵니다.
우편물이 쌓여있네 지금. 우편물이 쌓여있어. 이야, 응? 새로운 하늘, 새로운 하늘. 건물 사이로 보는 하늘. 어허.
천구백칠십 년대 지어진 우일맨션. 소소한 세간들이 나와 있는 이곳은 아파트 주민들이 함께 쓰는 공동마당입니다.
어머니. 이, 어, 그러고 이게 집이 복도식이고 또 이게 중간에 그 정원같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넘다. 삼십 년 넘.
아, 이거는 예, 상가 아파트라서 옛날에 이게 시장이었을 거.
옛날에 여기 상가에 시장이었어요.
아, 이 안에가.
예.
예, 여기가 이 자판이잖아요.
아,
그런데 안 되니까 나가고 이제 분양해가 이렇게.
아, 재밌네.
우리 그만큼 살았어요. 우리가 삼십이 년 여기서.
아, 그러셨어요. 살아있다. 아, 이게 시장이었네, 그러니까.
예, 시장 안에.
시장이 없어졌다.
예, 예.
이야, 아, 나는, 아, 그랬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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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이거 예. 생선 파는 자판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래, 너무 좋으시겠어요, 어머니. 이 딱, 이, 이, 저, 통로가 다 연결이 되고.
예, 진짜 아무래요.
그죠? 앞집에 누가 사는지 대화도 되고, 이야기도 되고.
아이고, 시끄럽지.
응?
시끄러워도 사람 사는 맛이 나는 동네예요.
<laughs>
이 아파트가.
맞네.
예.
아.
시끄럽지요. 그게 뭐 올라갈로 세대수가 많아가지고 시끄러워요.
그럼 몇 세대 사는데?
한 백 세대.
백 세대.
세대.
아, 마, 어, 만만치 않구나, 여기도.
예, 위에가 한 오십 몇 세대고요. 요래도 밑에가 한 사십팔 세대인가 사십칠 세대.
아, 예.
아흔아홉 세대가 모여 사는 우일맨션. 이곳의 주민들은 같은 하늘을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아파트라는 게 형태에 따라서, 건축의 형태에 따라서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 단절시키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 그러네요. 여기는 완전히 소통이 되는 공간. 아, 정말 참 묘하고 좋은 공간입니다.
화려한 고층 빌딩 너머 개발의 뒤안길에 섬처럼 남아있는 곳 우동. 사람 사이에 정이 이어지고 있는 이곳을 지켜내는 일은 이제 우리의 몫이겠죠.